아니, 그 저 나머지 전기수들은 어찌 되었나?
아, 이제 자유를 얻었으니 전보다 더 신나게 전국 팔도를 떠돌아다니겠지.
아이고, 저 주인 양반, 그럼 우리도 저 앞으로 저 더 큰 판을 펼쳐야겠네.
아, 이 나라에서 제일 큰 판을 펼쳐야지.
아이, 그래, 내 이 나라에서 제일 열심히 할 테니까 알지, 웃돈.
걱정 마시고.
아이고야.
살며시 세계한 그 이야기가 밤새 울려 퍼지는 세상. 나 이제 전국을 매살빵 삼아 그 이야기 전하고 싶어.
아이고, 그거 다 타버렸다. 그냥 버리지 그래.
아이고, 표지는 다 탔어도요.
어.
앞에 내용은 조금 남아있어요.
아이고.
아, 그리고 타버린 뒷내용은 제가 한번 다시 써보려고.
어. 어? 아, 그래, 그럼 저, 그 저번에 받은 그 좋은 붓으로다가 <laughs> 열심히 한번 써보시게.
아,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
아이고야, 참 웃게다.
소설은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증거, 그 변화를 소설로 기록하고 싶어. 그들이 만만히 보았던, 그들이 전시했던 소설, 나 그 소설을 쓸 거야.
아이고, 저 양반 나으리. 아니, 그 고초를 겪었으면서도 이야기 없는 걸 계속할 참인가?
아이, 그럼 나 같은 놈들이 더 이상 읽지 않으면 세상은 언제고 또다시 금령을 내릴 것 아닌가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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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전기수 나으리.
아유, 아닙니다.
<laughs> 아니, 그래, 자, 앞으로는 더 어떤 걸 읽을 참인가?
뭐 우리네 살아가는 아름다운 얘기도 좋고 문란한 양반님네들 사생활 얘기도 좋고.
아이고. 아이고, 저 앞으로 저 우리 끝도 없이 읽어야겠다. 앞으로 만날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무궁무진하니까 할 이야기도 아주 그냥 무궁무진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나도 이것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되고. <laughs>
세상에 펼쳐진 여러 이야기, 인생의 사연 속에 다양한 이야기 숨어 있어. 앞으로 내가 읽을 책은 바로 세상에 없는 책. 이 다음에 만날 사람들이 내게 한 권의 책이 되어주겠지. 살아가며 만나게 될 사람들이 내게 또 한 권의 책이 되겠지. 이 다음에 만날 사람들이 내게 한 권의 책이 되어주겠지. 살아가며 만나게 될 사람들이 내게 또 한 권의 책이 되겠지. 내게 또 한 권의 책이 되겠지.